갤럭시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전자 갤럭시 핏 삼 스마트밴드 워치는 뛰어난 가성비와 다양한 기능으로 눈길을 끕니다. 일 점 오칠 인치 에이엠오엘이디 터치스크린은 크고 선명하여 시인성이 뛰어나며 심박 측정, 칼로리 계산, 운동 및 수면 기록 등 건강관리 기능이 탁월합니다.
Artlist dot i o.
방수 기능, 아이피 육십팔, 파이브 에이티엠으로 일상생활은 물론 수영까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착용감이 좋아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 없으며 최대 십삼 일의 긴 배터리 수명은 편리함을 더합니다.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사용이 편리하며 다양한 기능과 품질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